19년 11월 20일 백수 최후의 공격작전이 시작됐습니다. 네, 완전히 망했습니다. 솔직히 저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많이 부정적이죠. 이렇게 불타는 건 외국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불멸의 정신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라는 제목과 함께 자세한 내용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싫지만 이전 버전과 했던 짓을 똑같이 한다. 하지만 보스는 약한 히드라로 변했다. 나는 이 짓을 세 번을 하고 나서 이 글을 쓴다. 전반적으로 새로운 버전은 정말 허접하다. 적들의 종류가 더 있을 것 같지만 확정 짓거나 부정할 수 없다. 유일하게 바뀐 건 불멸의 정신이 체력이 내려가면은 자폭하는 하피들을 소환한다는 것이다. 전시장의 보스처럼. 내가 얻은 새로운 보상은 없었다. 아이코라도 새로운 내용이 없었다. 그리고 나는 이 짓을 세 번을 한 이후 이 컨텐츠를 다시 할 이유가 없었다. 라는 내용으로 글을 마칩니다. 솔직히 맞는 말입니다. 이 글의 관계자는 실망을 줘서 미안하다. 모든 의견을 개발진에게 전하겠다. 좋았던 것과 싫었던 것을 알려달라. 그러면 다음 시즌에서 개선하겠다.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아, 너무 뻔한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대댓글도 말이 많습니다. 거의 변화가 없는 건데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했다. 그 결과가 이거다. 5주 동안의 로드맵에 보였던 것, 칭호 업적의 요구사항이 되었던 것, 보스를 바꾸기 위한 것, 이것뿐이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주 많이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불만은 여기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활동 자체에 대한 피드백을 받는가? 라는 질문에 답변으로는 로드맵에 나타나지 않고 그냥 게임에 넣었다면 좋았을까? 활동 자체에 대해서 다른 피드백을 해줄 수 있느냐? 라고 답해줬습니다. 여기에 대한 대댓글도 정말 엄청납니다. 에버버스나 신경 쓰지 말고 게임이나 신경 써라. 지금 장난 아니야? 대답은 당연히다. 누가 보스가 변경이 되는지에 대해서 신경이나 쓰겠냐? 너희들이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모른다면 너희는 문제가 있다. 저희가 해주고 싶었던 말을 정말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경이 무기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경이 무기에 용사와 관련된 개조 부품을 넣어줄 수 없느냐? 라는 내용입니다. 용사는 흥미로운 시스템이지만 무기 선택권에 제한을 준다. 전설 무기에만 용사 전용 개조 부품을 장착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경이 무기는 선택에 제한이 생긴다. 그렇기에 경이 무기에도 용사 전용 개조 부품이 있어야 한다 생각한다. 경이 무기에 어떤 용사 개조 부품을 장착하면 좋을지에 대한 예시를 만들어 보았다. 이에 대해서 좋은 피드백이며 선택에 제한이 생긴다는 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려달라 라고 합니다. 저는 이 의견에 동의합니다. 왜냐면은 저는 쓰고 싶은 경이 무기가 있는데 용사 때문에 쓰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무기의 다양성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합니다. 다음은 loadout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Loadout은 자신이 원하는 장비 세트를 저장하고 원할 때 그 장비 세트로 교체하는 시스템입니다. 많은 RPG들이 이 시스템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Loadout을 만들어줄 수 있냐? 라는 글에 이에 대한 대답으로 많은 인원들이 원한다면 개발자 팀에게 알리겠다 라고 합니다.
Loadout 시스템은 출시 전 인터뷰 때는 생각 안하고 있다라는 말이 있었는데 약간 의미심장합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